반갑습니다. 런하 어서오세요. 제목이 절대 어그로가 아닙니다. 제목에 말씀드린 대로 한반도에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 금융시장에도 역시 이번 주 미국의 잭슨홀 미팅 그리고 한국은행 금통이라는 역시 A급 태풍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융시장 때문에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 저도 다 이해하고 어떻게든지 힘이 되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제발 댓글에서 우리끼리 런던 고라니만 믿고 있을게요. 언제부터 그렇게 의지했냐, 해준 게 뭐가 있냐, 이렇게 우리끼리는 싸우지 맙시다. 정보 격차로 인한 더 이상의 부의 편중은 안 된다 라는 목적으로 제가 정보 민주화 이끌고 있잖아요. 정보 민주화에서 우리 다 같이 같은 편이잖아요. 내일 뉴스, 월요일 뉴스로 한번 출발을 해볼 텐데요. 대한민국에서 경제지 기준 발행부수 1위 일간지 내일자 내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판부터 좋지 않은 소식인데 LG에서 생산한 배터리를 장착한 GM 전기차에서 또 불이 나가지고 73,000대를 리콜 하는데 비용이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1,800억 원 정도가 든다고 하고, 여기에 대해서 LG가 GM하고 같이 손실을 분담한다고. LG 배터리 불나는 거 이거 참 큰일이에요. 뭐 중국산 분리막 때문이라는 설도 있긴 한데 아직까지 뭐 확실하진 않고요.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삼성전기는 삼성전자 의존도를 절반으로 뚝 떨어뜨리면서 수요처를 늘렸다고 합니다. 샤오미, 오포, 비보 같은 중국 업체의 휴대폰 카메라 모듈 공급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진짜 삼성전자야말로 우리한테 애증의 종목인데, 이름도 비슷한 삼성전기가 예를 들면 뭐 귀금속 시장에서 금이 안 오를 때 은이 대체제로 뜨냐 뭐 이런 얘기 많이 있는데, 그렇다고 보기에는 삼성전기에도 우리가 배신당한 적이 <laughs> 몇 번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GS 칼텍스는 지금 정유사임에도 불구하고 탈탄소 동맹에 적극 동참하고 있고 그런데요. 이번에는 상반기 수출량 국내 1위를 지킨 효자 품목이 바로 아스팔트였다고 합니다. 오늘 그 썸네일에 등장한 갤 폴드 그리고 갤럭시 플립 3가 예약 판매에 있어서 역대급 인기를 차지하고 있고, 작년에 폴드 2의 10배 판매량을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나아이가 현대차 그룹의 보안성과 사용성이 개선된 NFC, 그러니까 근거리 무선 통신 방식 있죠. 이 방식의 디지털 카드키를 공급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내일 뉴스도 산업에 관련된 것만 좀 간단하게 볼게요. 정치면 사회면 이런 거 오늘은 좀 건너뜁시다. 웬만하면. 그 다음에 패션업체 한섬이 고급 화장품 오에라를 출시한다고, 현대백화점 압구정점에 1호점을 오픈한다고 나왔습니다.
주요 제품 가격이 20에서 50만 원이니까 그야말로 프리미엄급 맞죠. 요즘 웬만한 화장품 선크림 하나에 50ml짜리 막 3,000원도 안 하는 거 아시죠? 하여튼 패션그룹 한섬이 메이크업, 향수, 헤어케어까지 확장을 해가지고 국내외 면세점 입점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진짜 한섬 많이 컸네요. 저 대학교 때 한섬 무슨 디자이너라는 여학생이랑 소개팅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그 저희 90년대 학번은 잘 아는 여성분들은 여기 이제 이렇게 가르마 싹 타가지고 여기 이제 핀 하나 딱 찌르고 페라가모 이렇게 사선으로 매는 가방에다가 까만색 바지 정장 같은 걸 즐겨 입었어요. 근데 한섬께 가장 그 어떻게 보면 하이엔드 브랜드로 국내에서 꼽혔는데 디자인은 알마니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사실은 그 한섬 디자이너들이 항상 이제 시즌 때만 되면은 밀라노로 출장을 간대요. 그래서 거기서 알마니 제품 쭉 사가지고 들어와서 여기서 그대로 본따 가지고 만든다는 거예요. 아, 이게 뭐 기업을 욕하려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이제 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 fast follower에서 이제 프론티어로 나간다라고 합니다. 코스피 하락세에 이제 펀드의 뭉칫돈이 몰리고 있는데, <laughs> 아, 뭉칫똥이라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문에 보면은 우연한 말실수는 없다고 하잖아요. <laughs> 다 잠재의식의 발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이제 회의하다가 제 후배 그 사원이 저한테 아니 그러니까요 오빠, 사람들이 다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는 거예요. 아우, 자기가 죄송합니다 말이 헛나갔다고 하는데 저는 그때 굉장히 흐뭇했었습니다. 잠재의식에 <laughs> 코스피 하락세에 펀드에 뭉칫돈이 유입되고 있고 8월 국내외 펀드에 834억 순유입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반도체 투톱이 하락하고 있다. 더 격렬한 표현으로 추락하는 반도체 투톱, 이런 제목이 나왔는데요. 업황을 감안해도, 그러니까 winter is coming이라고 해도 과한 하락세다 라고 얘기합니다. 영업이익 전망을 보니까 삼성전자가 올해 3분기 14조 4천억, 4분기 15조 7천억, 1분기 14조 3천억 등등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사실은 사상 최고 실적은 이미 몇 년 전에 나왔었다고 보는데요. 지금 삼성전자 액분 전후로 하면은 뭐 8만 전자도 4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 평단이 15,000원 언더라는 게 맞다니까요. 그거 지금 주가로 환산하면 25,000원인 거죠. 여기다가 증권주 갖고 계신 분들은 또 기분 좋을 뉴스, 반대로 우리 동학개미분들은 약간 울화가 올라올 수도 있는 뉴스인데요. 국내 상장기업 중에서 증권사들이 연봉 상위권을 휩쓸었다고 나왔고, 증권사 반기급여 평균이 1억 원대라고 해요. 1위는 그 인센티브 많이 주기로 유명한, 그러니까 거의 회사하고 직원하고 반반 나눠 먹자, 갖고 오는 거 니네 반 가져가 라고 하는 메리츠가 1등이고, 그 다음에 국내 10대 증권사 안에도 원래 못 들었던 이베스트가 상반기, 그러니까 연봉도 아니고 연봉의 절반 정도, 6개월 동안 급여가 1억 3,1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곱하기 2 하면은 연봉 평균이 2억 6천이에요. 이거 도대체 누가 벌어줬을까요? 자, 내일 뉴스 이어서 하겠습니다. 신작 기대감에 게임주 반등이 눈에 띄고 있다. 이번 주에도 여러 가지 게임 그 신작 발표 일정이 예정돼 있고요. 독일 쾰른에서 또 게임쇼가 열리기도 합니다. 제목에 지금 그 썸네일에 붙여놨던 삼성전자가 이제 69년 1월생이거든요. 삼성전자를 사람이라고 했을 때 그 삼성전자의 내일 운세는 어떤지 그건 마지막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제 일정 살펴봅니다. 내일은 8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일단 사회적 거리두기 현 단계를 2주 더 연장합니다. 짧고 굵게가 아닌 길고 굵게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5일까지 현 단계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장되는데, 지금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뿔이 많이 난 이유는 이제는 10시가 아니라 9시 이후 영업금지가 포함된 세부 지침 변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9월 5일까지라고 하는데 9시까지 하면은요, 사람들이 2차를 보통 못 갑니다. 근데 저처럼 이제 그 술 좋아하고 또 음주 조절 중추가 약간 고장난 <laughs> 사람들의 경우는 일단 저녁을 재빨리 먹고 이제 한 7시 반까지 빨리 밥 먹은 다음에 8시까지 이제 2차를 갑니다. 거기서 이제 맥주 한잔 하고 9시 반쯤 나와가지고 이제 집에를 가는데, 9시까지면 1차에서 먹고 끝나는 거예요. 테이블 회전이 그럼 반인 거고, 호프집 같은 데는 9시에 끝난다 그러면 사람들 진짜 안 가요. 저는 9시에는 코로나 균의 활동이 느렸다가 10시부터 빨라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9시다 10시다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더 그 시간에 지하철 버스에 사람들 많이 몰리던데, 차라리 그냥 12시에 해놓으면 먹을 만치 먹고 천천히 나눠서 집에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위안이 될 수 있다면 지금 채팅창에 힘들 때 뭐 저를 보면 위안 되신다고 하는데 다행이긴 한데 제 입장에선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뭐 이제 본인 생일이나 아니면 뭐 장학금 받았거나 아니면 엄마한테 용돈 받았을 때 와 신난다 우리 피자 먹으러 가자 하고 찾는 선배 따로 있고, 남자친구하고 헤어졌거나 시험 망쳤거나 했을 때 위로받고 싶은 교회 오빠 따로 있고. <laughs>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가 토이의 좋은 사람. 뭐 자판기 커피를 뭐 내밀었는데 저 같으면 진짜 <laughs> 자판기에 머리를 찍고 싶었어요.
하여튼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laughs> 예, 과거의 어떤 슬픈 기억이. 자, 내일 23일 월요일 일정 볼게요. 드디어 이거 이제 나옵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약이기도 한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관련 국회 보건복지위 법안 소위가 내일 열립니다. 관련주는 뭐 굳이 말씀 안 드릴게요. 그 다음에 기재부는 2021년 AMRO 이거 아시죠? 아세안 플러스 3 거시경제조사기구에서 나오는 한국연례협의 보고서를 발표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좋은 내용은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이제 유효 출생률 하락, 인구 감소 우려, 가계의 부채, 부동산가 폭등 같은 지금 경제 현안에 대해서 한국협의 보고서가 좋을 게 없는데 일단 장기 전망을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 산업부에서는 전국 품질 분임 조경진대회가 있습니다. 이게 산업계의 전국체전이라고 하는데 좀 명칭은 솔직히 낯설죠. 잘 들어볼까요? 품질 분임조 단위의 품질 개선 활동과 이에 따른 개선 효과를 발표하고 품질 분임조 간 경험 사례를 공유 확산하기 위해서 열리는 경연장이라고 하고 올해로 47회를 맞이해서 288팀 2,600여 명의 분임원이 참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일이 세계 노예무역 철폐 기념의 날입니다. 유네스코에서 1994년 지정한 날인데 어떻게 보면 유럽의 공정무역 마크 운동, 그러니까 그 부녀자들 노동 착취로 생산한 커피 우리 안 먹습니다. 그 다음에 동남아 어린이들이 그 가공한 깐새우, 칵테일 새우 수입품 우리 안 받습니다. 이런 게 이제 유럽의 공정무역 캠페인인데요. 참 캠페인이라고 하기는 웃겨요. <laughs> 처음 그런 노동과 어떤 생산 구조를 확립시킨 게 누군데 지금 <laughs> 유럽에서 공정무역 캠페인을 한다는 건지. 하여튼 내일이 세계 노예무역 철폐 기념의 날이니까 최근 기업들에게 강조되는 ESG하고 비슷한 맥락이고, 요런 좀 국제 기념일 날 인권이나 어떤 그 계층 간의 어떤 갈등을 줄이고 부유층의 부를 좀 더 많은 사회 환원 기회로 이끌어내겠다는 대선 후보가 한마디 하는 게 더 주목받을 수 있죠. 자, 내일 월요일 국토부에서는 제1호 민관협업형 도시재생 리츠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됩니다. 이제는 도시재생 테마가 뜨거운데 여기 이제 리츠가 또 가미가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내일 고용부 장관은 강원대의 대학 일자리 센터를 방문합니다. 다음 내일 월요일 농식품부 일정은 이번 추석에는 우리 농식품을 선물해 보세요. 근데 이게 원산지가 농산물은 정말 전문가가 아니면 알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파 한 단, 오이 한 개에도 그 어떤 그 바코드 아니면 위조 그 판별 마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부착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일 월요일 해수부에서는 어촌 어항 재생 위해 사회적 경제조직 육성 나선다라는 보도자료가 나올 예정인데요. 이게 어촌 뉴딜 300의 일환으로 그 어떤 낙후된 어촌 어항을 연계 통합해서 접근성하고 정주 여건 개선, 그리고 수산 관광 등 산업 발전, 주민 역량 강화 등을 통해서 사회, 문화, 경제, 환경적으로 지역의 활력을 도모하는 것. 저는 대한민국 바다야말로 진짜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지금 청년 실업 대책 중에 하나로 이런 이제 도농, 도어 간의 교류 이런 거 활발하게 지원합니다. 8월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가 공개되고요. 그 다음에 또 내일 중요한 일정 중에 하나가 한국은행이 위폐 전문가 그룹, 위조 집회 있죠. 위폐 전문가 그룹 MZ세대 대상 위폐 교육 영상 제작 및 배포를 합니다. 항상 이 위폐 얘기 나올 때는 화폐개혁 관련주, 그 다음에 위변조 관련된 뭐 ATM 부품 관련주 뭐 등등 이런 거 나오죠. 해외 일정으로는 내일 미국의 7월 기존주택 판매, 시카고 연은 국가활동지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미국 8월 서비스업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공개됩니다. 이번 주에 미국 잭슨홀 미팅이 있어요. 여기서 미국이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걸 앞두고 경제지표 하나하나 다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잭슨홀 미팅에서 테이퍼링을 당장 시급하게 논의하지 않겠다고 할 수도 있는 두 가지 변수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내년 2월이 임기인데 지금 오히려 민주당 개혁파들 사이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 갈아쳐야 된다, 또 이런 리스크가 제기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년간 한시적으로 연기됐던 미국의 부채 한도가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거 셧다운 우리 겪어봤는데요. 셧다운 때 미국 정부 다 닫았고 국내 미 8군 기지 군무원들 다 무급휴가 처리됐었습니다. 그만큼 이거 현실적인 이슈입니다. 자, 그리고 내일 월요일 유로존에서 8월 합성 PMI 나오고요. 진짜 PMI day네요, 그야말로. 자, 증시 일정은 JYP 엔터 소속의 스트레이 키즈가 컴백하고, 그 다음에 우리 1세대 동학 개미분들한테 익숙한 팍스넷이 드디어 상장 폐지를 맞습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삼성전자의 운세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의 삼성전자로 창업을 한 게 1969년 1월입니다. 그러니까 닭띠인데요. 흉이라도 잡힐까 해서 신중해 보자. 야, 진짜 소름 끼치지 않아요, 이거?
더 이상 흉 잡힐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든 SK하이닉스든 현대차든 늘 말씀드리지만 불확실한 장기 투자에 내 미래를 도박하지 마세요. 주식도 그 어떤 투자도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돈 벌어서 수익이 났는데 그걸 더 키워보겠다고 복리의 마법이니 그딴 말 듣지 마세요. 복리의 마법은 원금이 보장되는 예적금에 해당되는 말이지 하루에도 원금 30%가 깨질 수 있는 주식 투자의 복리의 마법을 얘기하는 거는 정말 어불성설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하락도 복리예요. 만약에 어떤 종목 마이너스 30% 나잖아요. 그럼 원금 회복하려면 30%만 오르면 되는 게 아니에요. 42.86%가 올라야 원금 회복입니다. 그 다음에 50% 빠진 거, 반토막 난 거 똑같이 50% 올라가면 원금이 아닙니다. 100% 올라야 됩니다. 그래야 원금 회복입니다. 왜냐? 원금이 쪼그라들었기 때문에 그 수익률의 복리로 곱해져야 원금 회복도 옵니다. 누구 말도 믿지 마세요. 내 돈을 지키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리고 하다못해 국민연금도 외국인도 그리고 워런 버핏도 포스코 익절하고 떠나버린 한국 시장에서 무분별한 가치 투자 그리고 거의 종교적 미신에 가까운 주식은 사는 것이지 파는 것이 아니다. 이런 믿음 위험합니다. 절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식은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에요. 그리고 주식 말고도 여러분이 주변에 돌아보고 열심히 발품 팔면 돈 벌 수 있는 투자처는 많이 있습니다. 주식이 제일 진입장벽이 낮아요. 휴대폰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주식 아니에요. 진입장벽이 낮다는 말은 그만큼 경쟁이 심하고 내가 털릴 위험 더 크다는 거예요. 달러든 예금이든 현금이든 이럴 때 가장 큰 무기, 리스크가 커질 때 최고의 종목은 현금입니다. 현금 없이는 그 무엇도 안 됩니다. 자, 대한민국 상위 1% 정보 취급자들이 독점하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내일 뉴스를 가지고 방송하는 런던고라니의 내돈정비소 내일 뉴스 미리 보기 정보 민주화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